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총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한절 영어성경, 오늘은 시편 십팔 편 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말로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시편 십팔 편 이 절 말씀. 오늘 말씀은 너무 쉽죠? 너무 간단하죠? 영어로 보겠습니다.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one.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one. I love you. 다 아는 말씀이죠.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You가 대문자죠. 그래서 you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을 좋아하십니까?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기를 좋아하십니까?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좋아하십니까? 세상의 즐거움과 세상의 쾌락에 빠져서 살기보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좋아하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십니까? 시인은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O Lord, O Lord. Lord 발음이 어렵다 그랬죠? L하고 R하고 같이 있다 그랬죠? O Lord, O Lord, O Lord. 주님, 여호와 그런 식으로 번역합니다. 주님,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님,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가 나옵니다. My strength, my strength. Strength, 힘이죠. Strong 하면 strong man, strong 하면 힘이 있는, 강한. Strength 하면 명사형으로 힘, 능력, 힘. Strengthen, strengthen 하면 strengthen 하면 힘을 주다, 동사죠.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I can do all things through him who strengthens me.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I can do all things through him who strengthens me. Philippians chapter four, verse thirteen. I can do all things through him who strengthens me. 기억나시죠? Philippians chapter four, verse thirteen. 여기서 strength, strength. 여러분, 제가 입술을 쭉 내밀고 발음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Strength, strength 하지 마시고 strength, strength, strength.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Strength, strength, strong, strong, strengthen, strengthen. 입술을 쭉 내미시고 발음하시면 외국인과 유사한 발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 내 힘입니까? 하나님이 내 힘이십니다. 돈이 내 힘이 아니라, 사람들이 내 힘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가 내 힘이 아니라, 명예와 권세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만이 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만이 내 도움이 되십니다. 참된 도움은 어디에서 옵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내 도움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만 나를 지키시고 하나님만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십니다. 내가 가난하고 어렵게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만 내 도움으로, 하나님만 내 힘으로, 하나님만 내 피난처로 삼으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삶이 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삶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만 내 힘입니다. 하나님만 내 도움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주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주와 꼭 붙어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언제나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를 지켜주십시오. 저를 도와주십시오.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만 살겠습니다. 이러한 고백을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외국인 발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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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two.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two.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two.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two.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two.
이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two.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two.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two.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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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O Lord, my strength.
하나님만 사모하고 하나님과만 아름다운 관계를 맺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만 살기를 소망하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권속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